2020년 1월 9일 국가혁명배당금당 신년 기자회견 동영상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용을 좋아하지 않는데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백룡이 개천에서 뇌우를 기다리고 있다. 큰 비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큰 비라는 건 제천이라는 건 대한민국입니다. 한반도에 이 작은 개천에 와가지고 미국같이 큰 나라가 아닌 개천에 와가지고 비를 기다리는데 번개를 동반한 뇌우를 기다리고 있다. 폭우를 기다리고 있다. 엄청난 폭우가 앞으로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근데 기다리는 동안에는 백룡의 처지가 곤란합니다. 그러한 번드러한 말하고 정치인들처럼 그런 수사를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나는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밥은 먹었나? 밥 먹었나? 그럼 밥 먹었다. 이 정도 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책임을 못 느낍니까? 자, 자녀들이 결혼 못해. 직장 제대로 없어. 직장다운 직장 없어. 들어가면 한 달 만에 쫓겨나와. 뭐 이런 직장을 원합니까, 여러분? 아니죠? 네. 이제는 우리 국민이 직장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비정규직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누구나 타임제, 시간제, 서로 오라는 거예요, 서로 오라는 거예요. 시간제로 다녀도 월급보다 훨씬 많아. 또 국민 배당금 나와. 이런 좋은 세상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제는 밥 먹나 소리를 못할 정도예요. 전부 못 먹었습니다. 뭐 장가도 못 갔습니다. 애들이 지 밥벌이도 못합니다. 이거 보통 창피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눈 감아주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눈 감아주고 있을 수가 없어요. 나는 당을 만들어서 내 모든 지금까지의 생애를 바쳐서 국가혁명 배당금을 만들어서 이제 전 세계가 국민들의 의식주를 중산층 이상으로 책임지는 그런 국가가 국가지, 국민들 그냥 니 굶어 죽든 말든 니가 알아서 해라. 이래놓고 정치인들은 in my pocket 하는 이런 정치는 이제 끝내겠습니다. 맞죠? 네. 신년사에 거창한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 무조건 밥 먹나, 밥 잘 먹고 산다. 이 정도 될 수 있는 사회. 이건 무슨 자식들이 결혼을 하나, 취직자리가 있나, 뭐 나이 든 사람은 일자리가 제대로 된 게 있나, 이게 무슨 인생, 이런 인생이 있습니까? 그런데도 세계 12경제 대국이래. 그 세계 12경제대국 누가 가져갔나? 특권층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돈 접근청들이 95% 가지고 있어. 특권층이 몇 프로예요? 5%예요. 그걸 위해서 오늘날 저 국회가 있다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아, 여러분들은 정치 간단합니다. 국민들의 세금 낸 것을 골고루 국가가 낭비하지 않고 아껴가지고 국민들에게 돌려주는 것. 그걸 중재하는 자가 정치예요. 알겠죠? 네. 아, 무슨 뭐 주식회사, 용역회사 맡겨도 대한민국 안보 그만한 예산 주면 기업체가 대한민국 국방 책임질 수 있어요. 어떤 기업체 하나한테다가 국방비 쓸 만큼 주면은 우리나라 이만큼 안전하게 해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국가 예산 이거요 절반만 줘도 대한민국 이만큼 돌아가게 해줘. 다 떼먹는 거야 이거. 아니 국방 예산 40조가 들어가는데 40조 줘보세요. 어떤 대기업이 대한민국 안보 지켜주지. 그러니까 이 국가란 정부란 뭡니까? 안보 좀 해달라. 경찰, 검찰 질서 좀 잡아달라. 뭐 이거 맡겨놓은 게 국가의 외교관계 좀 해달라. 요 세 가지 맡겨놓은 거예요. 치안과 국방과 외교 이 세 가지를 세금 걷어가지고 1년에 512조 걷어가지고 당신들이 좀 맡아달라. 이래갖고 국회의원 뽑아놓은 거 아닙니까? 맞죠?
맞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돈을 어디다 썼다, 얼마가 썼다, 이게 매년 동아일보, 조선일보, 인터넷에 상세하게 보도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대외비를 빼고는 다 보도해줘야 되는데 예산 512조를 어디 썼는지 국회의원들만 알고 앉아있어. 아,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연말에 예산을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부처는 예산이 요만큼 남았습니다. 이런 데가 하나도 없어. 지금 오늘 이 순간까지 국가 부채가 706조나 있어요. 국가 부채가 왜 생깁니까? 국가 부채가 왜 706조가 순수 부채로 남아 있습니까? 금년에도 부채가 7조나 늘어났어. 그럼 매년 부채만 늘리고 또 추경 예산 십몇 조씩 해주는데도 부채는 계속 늘어나요. 국가 전체 부채는 5천조지만 정부 부채가 700조가 뭡니까? 나는 살림살이의 귀재입니다. 이런 살림살이, 아니 지자체 의원들 왜 뽑아가지고 연간 1조 5천억을 없앱니까? 난 여러분 정신병자들 아닙니까? 아니 지자체 의원이 뭐 하는 거 있다고 생각합니까?
없습니다.
지자체 의원 뽑아서 1조 5천억을 매년 쓰고 그 월급만 8천조 8천억이에요. 월급만 8천억. 그거 회관 유적하고 기름 집어넣고 거기에 종업원들 월급 주고 이런 지자체를 전혀 월급 안 주던 시절이 있었어.
그때도 국가 적자가 누적되고 있었는데 지자체 만들어서 국가 적자를 몇 배로 늘리는 여러분 공무원들, 이 정치인들을 믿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살림살이를 기재가 나타나지 않고는 이 대한민국 근본 문제 해결할 수 없어. 집은 부자인데 자식들은 전부 걸백이야. 아버지만 돈을 다 챙겨가지고 있어. 엄마도 거지고 자식들도 전부 거지야. 그게 대한민국이에요. 아버지가 돈을 내놓지를 않아. 어디 썼는지도 몰라. 아버지 뭐 공사하신대 맨날 집이나 뜯어고치고 맨날 뭐 회관만 짓고 지자체 건물만 짓고 그거 뭐 하는 겁니까? 그럼 자식들은 그냥 다 굶어 죽는데도 아버지는 야, 집안의 장래를 위해서 이런 거 지어야 돼. 그래 맨날 짓다가 우리는 거지 되다가 맨날 싸움박질 하다가 자식들은 그냥 뿔뿔이 흩어지고 집안 망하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밥은 먹나? 이게 옛날 어른들 인사야. 그러면 제대로 된 직장이 있냐? 제대로 된 마누라 있냐? 이건 마누라가 있나? 장가도 안 가지. 뭐 무조건 직장도 1000번 이력서 내면 면접 2번 봐. 2번 보면 빠꾸야. 그럼 그 다음에는 면접 보러 갈 직장 이력서 낼 용기가 없어져. 그러면 그들은 방구석에 처박혀서 엄마 아버지 하고 그냥 원수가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허경영이가 나오지 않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어른들 내가 강의를 해보지만 노력하지 않고 뭐 하나 물으면 세상에 국민의 3대 주권이 뭡니까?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 이거 하나 제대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어. 국민의 3대 권리가 뭡니까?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아니 뭐 제대로 아는 것이 없어. 자기 권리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을 내가 못 봤어.
맞습니다.
이 대한민국 여러분 공부하고 열심히 이 대한민국을 지키려면 알아야 됩니다. 내가 너무 놀랐어요. 국민의 5대 권리가 뭡니까? 청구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 아니 국민의 5대 권리를 송두리째 국회의원들한테 다 맡겨버려. 아, 내가 생활이 어려우면 재산, 야, 돈 좀 내놔. 이거 국가의 청구권이 있어. 그런데 카드도 못 먹고 돈도 없고 실업자고 나이 65세에 실업자고 자식은 장가도 안 가고 이랬는데도 청구권 행사를 못해. 뭐 영세민 뭐 중에 생활보호 대상자 주는 그거는 주는데 멀쩡한 사람이 말이야. 집안이 너무너무 어려워. 이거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 이 국민배당금은 뭡니까? 청구권이야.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내 생각이 없다 말이야.